나를 더 좋아해준다는 의미겠지? 뭐 그렇게 생각하면은 기분 좋습니다. 갑자기 저거 뭐야? 저 시옷비읍 뭡니까? 해명을 먼저 해야 될 것 같은데 인사도 하기 전에 욕부터 한다? 병신 새끼네. 꺼져. 나가! 야, 두 명이 나갔다. 왜 다 나가? 나가! 나에게 뭐 저주 이런 게 있는 거야?
Nope.
위로 가라고요? 이거 먹으라고요? 먹어요. 먹고 오른쪽 뭔데? 아, 오른쪽으로 가라고 했으니까 오른쪽으로 가면 되겠지. 아, 세이브 포인트를 얻었다. 야, 이거 갑자기 이렇게 슈익이 나오면 어떡해. 갑자기 이렇게 슈익이 나온다고?
Nope. Nope.
아, 씨. 정말. 어우, 씨. 어? 어? 아, 못 깨는 건 말이 안 돼. 못 깨는 건 말이 안 되지. 야, 근데 이거 super expert가 이렇게 나와? Super expert가 이렇게 나와? 야, 씨. 라라랄라라랄라랄라. 자, 핑크. 야, 또 이거 돌아와야 돼, 다시? 다시 돌아와야 돼?
나 누구야? 나 얘였지? 뭐야? 야, 진짜 이런 식으로 할래?
꺼져!
야, 저 핑크는 쟤는 꼭 나를 뒤로 던지고 왔더라. 잠깐만. 지금 처음으로 이 세계죠. 처음으로 이 세계죠? 여태까지는 이 세계가 아니었잖아. 그치? 저 온오프를 치면은 세상이 열릴 것 같은데 왠지. 그렇지 않아? 요시가 있었잖아요. 요시가. 요시 무시하고 그냥 가도 됩니까? 아까 요시 있었잖아. 먼저 갈게요! <laughs> 보스는 없겠지. 보스는 없겠지. 보스 있으면 세상에서 제일 쓰레기 맵입니다. 위에 그냥 토간이어야 돼. 나 위 버튼 누르고 있는다. 아이씨, 그럴 리 없겠지. 왜? 근데 왜 안 열려? 온오프 어딨어? 죽여버릴라. 여기서 뭐 준다 이제. 아! 여기서 마귀를 주는구나. 마귀를 주는구나. 으아! 쳐다시, 쳐다시. 아, 아, 아. 걔네는 왜 그럴까? 자, 가보자. 아, 실력맥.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뭐야, 쟤. 야, 쟤 마리오 뭐야? 마리오 엄청 급하던데? <laughs> 저 뭐 하는 거야? 마리오님 고마워요! 야, 불나방이네, 불나방이야. 야. 야, 이게 왜 이래! 이 게임 고장났어! 이 게임 문제 있어, 이씨! 야, 이 게임 고장났어! 손가락 개 아파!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야, 야, 파랑아, 너 엄마가 찾는다! 뒤에 엄마 있어! 아, 너 이 새끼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커서 뭐 될래, 씨! 아유, 씨!
아! 아, 내 팔이. 아!
넌 못 지나간다.
어우! 어우! <laughs> 아이, 저 돼지 같은 놈이 저 던지는 기술 없애야 돼 아주. 아니, 그게 아니라. 괜찮아. 이거 아마 이 세계가 있을 겁니다. 아마 이 세계가 있을 거예요. 좀만 기다려보세요. 딱 봐봐라. 봐봐라, 봐봐라. 이 세계가 쟤는 진짜 잘하는 애다. 내가 근래 들어 만나본 애 중에 최고 잘해. 최고 베스트 플레이어. 갑자기 렉이 걸리면 곤란하지. 이 세계가 있죠? 아, 마인보이님이 있었구나. 어! 어! 겁 안 나는 스타일? 이런 거에 겁 안 내죠? 누가 봐도 안전하게 지나갈 수 있는 상황이었어? 이거 펴펴펴 맞고. 어! Good! 야, 진짜 좋은 map. Very good! 커비님 못 믿어? <laughs> 왜 못 믿어? <laughs> 왜 못 믿어? 저걸 못 올라가? 아이고, 저 친구는 점프부터 다시 배워야겠다. 하, 진짜 너 이런 식으로 하면 곤란해. 잘가 얘들아. <laughs> 야, 억울하면 미리 왔어야지. 억울하면 미리 왔어야지. 전 먼저 갈게요. 아주 여유로워. 아, 꽃드까지, 꽃드까지. 완벽하죠? 엄청 멀었어. 퓨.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어! 야, 세상은 아직 나를 버리지 않았다. 세상은 아직 나를 버리지 않았다. 야, 잘가 얘들아.
어이구, 저 친구는 점프부터 다시 배워야겠다. 이번 판 한번 봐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번 판은 한번 봐주는 걸로 할게요.
이 뭔 개소리야!
야, 쟤 있잖아. 쟤 대포. 대포는 높은 확률로 고양이를 줄 겁니다. 그쵸? 높은 확률로 고양이를 준다고 딱 말했어요. 딱 이걸 보고, 아, 그지 같은 상황이 또. 고마워요. <laughs> 저런 멍청이가. 내가 돌아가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지. 저 사람은 왜 돌아? 아니야, 이거 아니야. 너 진짜. 아! 저런 멍청이가. 생각을 해야지.